추석에 스팸 하나 사기도 버거운데 국회의원은 떡값으로만 850만 원을 받아갔다고요? 지금도 조용히 입금되고 있습니다. 그 돈, 당신 통장엔 왜 안 들어올까요? 속은 건 우리인데 몰라서 또 당하고 있는 겁니다. 이 영상 하나로 당신이 받을 수 있는 숨겨진 명절 지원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몰라서 놓쳤던 혜택, 이번엔 제대로 챙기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두면 앞으로도 받을 수 있는 돈 먼저 알려드립니다. 정보는 곧 돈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이번 추석 정부24 사이트가 그야말로 폭주하고 있습니다. 명절 위로금, 명절 지원금, 그리고 명절 휴가비까지 검색어 상위에 오르며 전국 각지에서 관심이 뜨겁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또 받는다, 입니다. 저소득층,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을 중심으로 한 지역별 명절 위로금 지급이 속속 공개되었고 일부 지역에선 2만 원, 4만 원, 많게는 5만 원까지 지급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물가가 오르고 장보기가 부담스러워진 요즘, 이 작은 돈조차도 누군가에겐 숨통이 트이는 희망입니다. 하지만 뉴스 댓글창에는 이런 말도 보입니다. 나는 스팸 한 캔 사먹기도 벅찬데 국회의원은 추석에만 425만 원, 실제로 국회의원들에게는 이 시기 명절 휴가비 명목으로 424만 7,940원이 꼬박꼬박 입금됩니다. 국정과제로 인해 정부 통신망이 마비됐던 그날에도 이 입금은 단 한 푼 오차 없이 진행됐다고 합니다. 국회의원 연봉은 1억 5,700만 원. 이 중 60%가 명절 휴가비로 지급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반 직장인의 명절 상여금이 평균 78만 3천 원임을 생각하면 10배 이상 차이가 나는 셈입니다. 이로 인해 국민들 사이에서는 형평성 논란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물론 일부 국회의원은 자신이 받은 명절 상여금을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좋은 일이지만 그저 몇몇 의원의 행동으로 전체에 대한 비판을 잠재우기에는 역부족입니다. 많은 국민들은 명절 휴가비라는 이름 자체에 의문을 품습니다. 정말 일하는 대가인지 아니면 특권의 연장선인지 말이죠. 명절이 가까워질수록 서민들의 시름은 깊어갑니다. 반가워야 할 명절이 오히려 부담이 되는 현실 속에서 사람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나는 명절 위로금 받을 수 있을까? 지금 이 순간 정부24에 접속해 명절을 검색하면 명절 위문금, 명절 격려금, 명절 위로품 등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조금 24로 연결되어 자신이 거주하는 지역의 지급 여부, 대상, 신청 방법 등을 알 수 있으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종특별자치시의 경우 명절 위문금을 기초수급자, 차상위계층에게 지급한다고 명시되어 있고 다른 지자체도 이에 준해 복지 정책을 운영 중입니다.
지원 금액은 지자체별로 다를 수 있고 명시하지 않은 경우도 있으니 주민센터나 시청 복지부서에 문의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자, 그렇다면 국회의원들이 받는 연봉과 각종 수당, 실제로 얼마나 될까요? 겉으로 보기에 국회의원의 월급은 한 달에 약 785만 원 수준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지 기본 수당일 뿐입니다. 숨겨진 각종 수당과 경비를 더하면 실질 수령액은 훨씬 높아집니다. 우선 연간 수당만 해도 9,428만 5,080원. 여기에 정근수당 70만 원, 명절 휴가비 849만 5,880원까지 포함하면 상여금만 연간 1,557만 5,780원에 달합니다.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매달 경비 항목으로 입법활동비 313만 원, 특별활동비 78만 원이 지급됩니다. 연간으로 환산하면 무려 4,704만 원. 그래서 실제로 국회의원이 받는 실질 연봉은 1억 5,700만 860원. 이 금액은 일반 직장인 가구의 월 평균 소득과 비교하면 2배 이상 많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이 연봉은 심지어 구속되더라도 지급된다는 점에서 많은 국민들이 충격을 받기도 했습니다. 구속 상태에서도 매달 1,300만 원씩 월급이 나간다는 것, 이해가 되시나요? 여기에 더해 국회의원은 후원금도 연간 1억 5천만 원까지 모을 수 있습니다. 선거철이 되면 이 액수는 무려 3억 원까지 확대됩니다. 출판기념회 등을 열어 이름만 걸고 책을 판매해 수천만 원의 수익을 추가로 얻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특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국회의원은 치료비 전액을 무료로 받을 수 있으며 교통수단도 특급 대우를 받습니다. KTX는 특실, 비행기는 비즈니스석 이상, 공항에서는 귀빈 주차장과 VIP 대기실 이용까지 가능합니다. 국회 내부에는 헬스장, 사우나, 내과, 치과, 한의원, 이발소까지 완비되어 있으며 모두 무료입니다. 사무실 규모도 45평 수준으로 넓고 개인방과 전용 화장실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별도로 지급되는 사무실 운영 경비 항목도 어마어마합니다. 연간 1억 원에 달하는 경비 중에는 홍보물 인쇄비 1,200만 원, 우편료 755만 원, 문자 발송비 700만 원, 차량 유지비 430만 원, 기름값 1,300만 원, 식대 770만 원, 택시비 100만 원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좌진 9명을 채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4급 보좌관 2명, 5급 비서관 2명, 69급 비서 총 5명까지 두고 있습니다. 이 인건비 역시 세금으로 충당되며 모든 운영에 있어서 엄청난 공적 비용이 들어갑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모르는 사이 명절 떡값이라는 이름으로 지급되는 850만 원은 국회의원 월급 항목 사이에 슬쩍 숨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국민들은 이 내역을 자세히 들여다볼 기회조차 없기 때문에 매번 언론 보도를 통해서야 뒤늦게 분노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제 우리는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회의원이 명절마다 850만 원의 떡값을 받는 동안 우리는 과연 무엇을 받고 있을까요? 실제로 많은 서민들에게 명절은 기쁨보다 부담이 더 큽니다. 명절 차례상 준비, 고향 방문 교통비, 조카들 용돈, 부모님 선물까지 지출은 늘어만 가는데 월급은 제자리입니다. 오히려 명절이 가까워질수록 가계부는 빨간불이 켜지기 마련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부 지자체는 명절 위로금이라는 이름으로 지역 주민들에게 작게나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세종시처럼 기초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에게 2만 5만 원 상당의 지원금이나 위문금을 지급하는 곳도 있지만 전 지역이 그런 건 아닙니다. 정부24에서 조회되지 않거나 공지 없이 진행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말은 곧 지역마다 복지 혜택의 온도차가 크다는 뜻입니다. 어떤 곳은 아예 명절 지원 정책 자체가 없고 또 어떤 곳은 명시된 금액 없이 단순 위문품 제공에 그치기도 합니다. 행정력, 예산, 우선순위에 따라 지역 간 차별이 발생하는 것이죠. 똑같은 대한민국 국민인데 사는 곳에 따라 명절 지원의 유무가 갈린다는 사실. 과연 공정한 걸까요? 이러한 제도는 단발성 지급보다는 제도적 정비가 필요합니다. 전국적으로 통일된 가이드라인을 두고 정부와 지자체가 협업하여 명절 지원 정책을 체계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소한 어디는 받고 어디는 못 받는 억울한 상황은 없어야 하지 않을까요? 게다가 많은 국민들은 자신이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조차 모르고 지나치곤 합니다. 정부24 보조금 24 서비스가 있긴 하지만 정보 접근이 어려운 고령층이나 디지털 소외계층은 신청조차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보를 아는 사람만 받는 제도라면 그것이 과연 복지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제는 명절 지원금도 국회의원 수당도 투명하게 공개되어야 할 때입니다. 국민들은 더 이상 몰랐던 혜택과 숨겨진 수당에 놀라고 분노하지 않아도 되어야 합니다. 국회의원이든 일반 국민이든 공정한 기준 안에서 합리적인 보상과 지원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명절은 누구에게나 따뜻하고 부담 없이 맞이할 수 있는 날이어야 하니까요. 명절이 더는 눈치 게임이 아니길 바라는 마음. 이 영상이 그 시작이었길 바랍니다. 몰랐던 복지 놓치지 마세요. 앞으로도 실속 있는 정보로 돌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